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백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실험 영상 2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치킨 <laughs> 시리얼에다가 액괴 넣기, 액괴에다가 시리얼 넣기, 어쨌든 그렇게 해봤는데요. 이 액괴입니다. 개포는 아직 못 빠지고 제가 시리얼 액괴 다 찍은 다음에 바로 이 영상을 켰는데 액괴가 너무 징그러워 보여서, 근데 촉감이 진짜 최고. 징그러워 보여서 이 초콜릿을 한번 넣어볼 겁니다. 그냥 화이트 초콜릿이나 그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집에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할 건데 일단 이게 땅땅한 상태거든요. 일단 이 상태로 하고 안 녹으면 녹이고 하겠습니다. 이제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고고싱! 일단 액괴 만져볼게요. 색상이 또 바꿔졌어요. 왜냐면 저번 영상에서 찍었는데 액괴가 색상이 너무 붙어요. 진짜 바풍이 안 될 정도로. 실제로 보면 바풍이 되긴 돼요. 이렇게 되긴 되거든요. 왜 이렇게 완벽하게 안 된 거지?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아, 냄새 너무 심각해요. 저는 하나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 액괴는 영상에서 나온 액괴인데 그 액괴가 너무 커버려가지고 반은 제가 쓰고 반은 이렇게 돼버렸어요. 솔직히 느낌은 별로. 근데 처음 섞을 때 막 시리얼이 딱딱하고 바삭바삭해가지고 소리가 아주 좋았는데 지금은 다 말랑말랑해져서 그냥 그런 딱히 좋아진 거는 촉감이 살짝 좋아졌어요. 아, 내 바풍, 됐다. 이제 바풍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최대한 예뻐 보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섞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딴! 딱 이렇게. 지금 카메라가 됐다. 섞어볼게요. 일단 반만. 일단 손으로 부실게요.
녹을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일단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부시는데 징그러울 수 있어요. 꼬집 바풍. 과연 발콩이 씨는 이걸 언제 다 부시실까요? 근데 금방 녹네요. 되게 미끌미끌. 안 섞이지? 이렇게. 아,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. 진짜 크게 한 방에 다 섞어버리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. 이제 녹았다. 다는 아니지만. 액괴 색깔이 조금 변하는 거 보이세요? 살짝 초콜릿 색깔로 변하고 있죠. 이거를 또 다 나눠서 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부셔. 자, 호이. 아, 진짜 뭔가 까칠까칠한 물에 만진 느낌? 이렇게 왜 실제로 보면 이렇게 징그럽고 화면에서 보면 되게 너무 평화로운데? 호이. 힘을 써줘서 잘 부셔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녹여서 섞어줍니다. 이제 섞이고 있어요. 천천히 하나하나씩. 이렇게. 이제 방학이 다가오고 있어요. 이번 주 목요일인데요. 바로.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. 어머님 아버지가 계곡에 가신다고 해가지고, 근데 비 온다고 못 갈 수도 있다고 해요.
뭔가 버터 느낌으로 변해가고 있는 건 기분 탓인가? 퐁당 하는데 이렇게 하면 슉 들어가요. 아직 덜 섞여서 그런가? 저 지금 카메라 초점에 하나도 신경 안 쓰고 있는데 보니까 엉망이네요. 이렇게 옆으로. 지금 이렇게 보면 다 녹고 있어요. 향 진짜 뭔가 그냥 초콜릿이 아니라 시리얼 액괴 냄새에다가 이 초콜릿 냄새 더하면 어떤 냄새인지 알겠어요? 딱. 근데 초콜릿을 섞었는데 느낌이 이렇게 좋죠. 버터? 근데 여러분은 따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힘들어요. 이거 책상 다 청소하고 올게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다 섞었는데 앉아볼게요. 진짜 딱 버터 느낌이다. 액괴 느낌이 세서 그런지 그렇게 버터 느낌은 나지 않아요. 그렇다면 이걸 섞어볼까요? 이거는 다 섞을지 모르겠는데 이거까지 다 섞으면 이게 이거 다 섞는 거거든요? 한 봉지? 근데 저는 이 초콜릿이 집에 많아서 그런지 별로 맛있진 않아요. 그냥 진짜 가끔 먹거나 아니면 <laughs> 배고플 때 먹으면 그나마 먹을만해요. 그냥 집에서 먹는 것보다 학교나 밖에서 놀고 있을 때 그럴 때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저만 그런 거 아닐걸요? 왠지 먹는 거는 밖에서 먹으면 맛있어요. 맞죠? 여기 초콜릿아 언제도 다 녹을 거니. 저 지금 손톱 빠질 줄 알아요. 그래도 다 섞어야죠? 아니면 느낌이 이상하고 책상이 다 묻고 전지 이렇게 날아가니까.
근데 비주얼 진짜 대박. 어떻게 이럴 수도 있지? 딱 뭐지? CD 아니 근데 무슨 과자로 보이긴 하거든요, 지금? 아, 근데 뭐지? 이름이 뭔지 잊어버렸다. 어쨌든 되게 죽 같게 생겼는데 죽. 이거 다 섞으려면 언제 될 거죠? 여러분들 섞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<laughs> 완성됐습니다. 만져볼게요. 슈퍼 소리는 더 강해졌고 더 부드러워졌고 더 잘 늘어나고 퐁당하게 덜 퐁당해졌고 가르기도 좀 되지만 소리는 별로 없고 마지막 기대했던 바풍 됩니다. 근데 되게 희한하게 되네요. 이게 바풍인지, 아, 꼬집바풍도 해볼게요. 되네요. 돼요, 돼요. 뭐지? 분명히 터뜨리려고 했는데 더 생겨나? 어쨌든 아주 마음에 드는 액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색깔, 진짜 비주얼, 그리고 느낌이 좀 이상해요. 뭔가 이건 진짜 큰 실험이네요. 제가 계속 해보고 싶었던 초콜릿 섞기 이렇게.